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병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솜입니다.
무대 뒤에서 지금 준비하면서 남우조연상 진선규 배우가 받았는데요. 제 친구예요. 그래서 무대 뒤에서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는데 정말 너무나 고생한 거 알고 그래서 너무 저도 감개가 무량하고요. 저도 청심환 좀 먹고 올 걸 했나 그런 생각도 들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단편 영화로 연기와 영화를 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편 영화상을 시상하러 나온 거에 대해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솜 씨는 요즘에 아주 다방면으로 아주 연기 활동을 펼치고 계신데, 네, 단편 영화 찍은 적 있으신가요?
네. 네, 저도 좋은 기회로 단편 영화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단편 영화는 짧은 시간이지만 긴 여운을 남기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주제와 독특한 시선을 담아내는 게 단편 영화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네, 한국 영화의 탄탄한 초석이 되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단편 영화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단편 영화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청정원 단편 영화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정원 단편 영화상 수상자는 대자보의 곽은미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곽은미 감독은 영화 대자보에서 대자보 때문에 교수에게 고소당한 대학생의 이야기를 통해 진실의 무게에 대한 깊은 고찰을 담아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학교 고발하려다가 학점도 떨어지고 압박이 심했다고 들었거든요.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대자보를 연출하신 곽은미 감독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름을 쓰지 말자.
네, 안녕하세요. 대자보, 단편영화 대자보를 연출한 곽은미입니다. 그래서 세월이 계속 흐르는데 단편영화만 작업을 계속하고 있어서 부모님께 정말 죄송했는데요. 단편 영화라도 이렇게 계속 영화를 작업하고 있었다는 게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하고 그런 시간이었다는 것을 다시 깨닫고 있습니다. 계속 기다려주고 계신 부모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영화 함께 해준 우리 스태프분들, 촬영 감독님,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권호영 감독님, 그리고 한국영화 아카데미 교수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영화를 계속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